저는 갑자기 천사가 되어버린 엄마 때문에 하루아침에 고아가 되었습니다. 오빠는 10살, 저는 겨우 8살이었어요. 새 아빠는 말이 없어지셨고 집안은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. 어느 날 새 아빠의 친척들이 몰려왔어요. 저희는 방에서 떨며 엿들었습니다. 애들은 외가에 보내고 너는 내 인생을 살아라. 남의 자식이잖아. 친척들의 말이 제 가슴을 찢어놓았습니다. 그때 새 아빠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어요. 그만하세요. 제가 저 애들의 아빠고 제 자식들입니다. 친척들이 후회할지 말라며 가버린 후 울던 저희를 새 아빠가 안아주셨습니다. 아저씨, 우리 두고 가버릴 거예요? 아니야. 내가 너희 아빠인데 자식 버리는 사람은 나쁜 사람이지. 새 아빠는 직장과 대리운전을 하시며 저희를 대학까지 보내주셨어요. 저희가 다시 좋은 분 만나세요라고 말할 때마다 새 아빠는 엄마가 내 평생의 마지막 사랑이었다.